잘했어. 잘했어, 서지우. 죽지 않고 살아서 고마워.
야, 뭘 잘해. 너는 죽다 살아났으면서 뭐 잘 먹고 잘 살다 이혼하고 나타난 게 뭐가 잘해. 너, 너 왜 이렇게 아직도 멍청해? 순해, 착해, 터졌어.
많이 아팠지. 사랑은 함께 아파하지 못한 미안함이기도 하죠.
박경도와 서지우, 스무 살, 스물여덟을 거쳐 서른여덟에 다시 만난 이들. 이번에는 어떤 관계로 남을까요? 친구일까요? 아니면 다시 연인일까요? 하지만 경도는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친구하기 싫어. 솔직하고 확고하고 간절한 고백. 사십을 바라보는 나이에 이렇게 순수하게 사랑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두 번의 이별로 무너졌어도 세 번째 만남에서도 흔들리는 것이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랑입니다. 나이도 경험도 상처도 사랑 앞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 이기적인 고백일까요? 아니면 정직한 마음일까요? 과거 왜 지우는 떠났을까요? 성실하게 살아온 부모님. 하지만 경도의 눈에 일상이 다르게 보인다는 말. 어머니가 한 달 내내 부업해서 모은 돈 삼십이만 원. 그런데 그것이 티셔츠 한 장 값. 사랑하는 사람이 아파하는 모습을 스무 살 지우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너는 계속 아프고 슬퍼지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 스무 살 나는 뭐 방법을 모르겠더라고. 그냥 내가 네 옆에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 말고는 뭐 아무것도 모르겠더라고. 이것이 사랑의 아이러니입니다. 사랑하기에 떠나고, 사랑하기에 포기하고, 사랑하기에 거리를 둡니다. 상대를 아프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아프겠다는 선택. 스무 살의 지우에게는 그것이 최선이었습니다.
그 돈가스 먹이겠다고 우긴 나도, 다 내 탓이라고 생각한 너도, 그때 우리 고작 스무 살이었어.
경도는 이해합니다. 스무 살의 서툰 사랑을. 미워할 수 없는 이별, 용서할 수밖에 없는 선택. 그것이 첫사랑입니다.
팔 년 후 스물여덟 살. 동아리 선배의 결혼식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 오랜만이야. 뉴욕 산다며? 어색하지만 그리운 재회. 하지만 경도는 참지 못합니다. 팔 년 동안 품었던 서운함이 폭발합니다. 술에 취한 채 전화를 걸어 만납니다. 말이라도 하고 갔어야지. 사람이 이러저러해서 일이 어떻게 돼서 떠나야 된다고. 인사는 하고 갔어야지.
원망 같지만 그리움이고 화 같지만 사랑입니다. 그리고 지우는 선택합니다. 뉴욕행 비행기가 아닌 경도를. 비행기를 놓쳤어. 캐리어를 끌고 경도의 회사에 온 지우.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결정입니다. 스물여덟 살 지우는 스무 살처럼 도망가지 않기로 합니다. 회사를 열심히 다녀야겠다. 서지우 먹여 살리려면. 퇴근하는 경도에게 달려가 안기는 지우. 완벽해 보였던 두 번째 사랑. 하지만 이것도 끝이 났습니다. 왜일까요? 지우는 또 생각했겠죠. 경도는 계속 아프겠구나. 자신이 혼외자임을 알게 된 것. 큰 충격이었고 죽으려고 떠난 것. 그런 지우는 경도에게 멀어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를 또 아프게 할 수 없기에 모질게 떠났을 겁니다. 멍청할 정도로 사랑하는 사람, 이경도. 잘했어. 경도가 지우를 안으며 말합니다. 서지우, 죽지 않고 살아서 고마워. 정말이야. 너무 고마워. 야, 뭘 잘해. 너 죽다 살아났으면서 뭐. 잘 먹고 잘 살다 이혼하고 나타난 게 뭐가 잘해. 하지만 사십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첫사랑 앞에서는 스무 살 소년 같은 사람, 이경도. 지우는 그런 그에게 미안하고 또 미안합니다. 시카고 안 간다며! 친구들의 걱정. 경도는 중요한 일도 포기합니다. 지우 때문에. 번번이 항복하고 번번이 무너지고 번번이 아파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도에게 지우가 살아있다는 것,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성적으로 설명할 수 없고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지만 부정할 수 없는 감정. 멍청해 보여도 바보 같아 보여도 그것이 경도의 진심입니다. 눈물을 흘리는 지우. 많이 울었어? 많이 아팠지. 경도의 한마디. 이 짧은 말 속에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아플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외로울 때 함께하지 못한 것. 이것이 경도의 가장 큰 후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함께하고 싶습니다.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이겨내고 싶습니다. 많이 아팠지. 이 말에는 과거에 대한 미안함과 미래에 대한 약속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혼자 아프지 마. 내가 옆에 있을게.
하지만 지우의 과거는 조용히 있어지지 않습니다. 전 남편, 조진원. 술자리에서 박 변호사에게 말합니다. 지우를 다시 데려와. 집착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소유욕. 이혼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조진원에게 지우는 여전히 내 것입니다.
박 변호사는 곤란합니다. 하지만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재벌가의 법률 고문, 조진언은 중요한 클라이언트. 자림 어패럴에 압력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지우가 정리해야 할 일의 실체입니다. 하지만 지우에게는 지연 언니가 있습니다. 조진언보다 경도가 낫다는 것을, 재벌이어도 인간성이 문제인 남자보다 평범해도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가 낫다는 것을. 이미 지연 자신이 그것을 경험하고 있으니까요. 자림 어패럴의 미래, 그리고 동생의 행복. 그 행복은 경도와 함께 있을 때 가능합니다. 세 번의 만남, 그리고 세 번째 만남의 미래, 서른여덟 살. 이번에는 다릅니다. 친구 하기 싫어. 경도의 확고한 고백. 잘했어, 서지우. 죽지 않고 살아서 고마워. 살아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한 마음. 네가 제일 아플 때 내가 옆에 없었어. 함께하지 못한 미안함. 많이 아팠지? 함께 아파하고 싶은 마음. 하지만 지우를 다시 데려와. 과거가 현재를 위협합니다. 하지만 서로를 향한 확고한 마음. 서른여덟 살의 경도는 압니다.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지우도 더 이상 도망가지 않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지우는 꼭 맞서 싸우기를. 과거와 두려움과 혼란과. JTBC 토일 드라마 경도를 기다리며 육 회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방송. 과연 세 번째 사랑은 완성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하지만 이번에는 믿어봅니다. 멍청할 정도로 사랑하는 경도. 더 이상 도망가지 않는 지우. 세 번째 만남. 이번에는 끝까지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가 제일 아플 때 내가 옆에 없었어. 못 있어줬어.
네가 아니라 나잖아. 너 제일 힘들 때 그때 옆에 없었던 거 나잖아.
많이 울었어? 많이 아팠지?
자기 빠진 미친놈.
그댈 듣고 싶어. 그대는 어떤 추억과 살았나요?